안녕하세요. 현실주의자입니다. 갑작스러운 테이퍼링 우려가 발생했죠. 충격에 휩싸인 글로벌 주식시장입니다. 여러분, 위기를 거꾸로 하면 뭔지 아시죠? 자, 위기를 거꾸로 하면 기위입니다. 뭐, 예, 아무 말도 아닙니다. 예, 돌아가. 예, 저 오늘은 좀 늦게 마쳤습니다. 아, 한 시에 나와가지고 지금 예, 짧게 한다고 준비했는데 또 한 시간이 지났네요. 일단은 좀 짧게 하고 끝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미 연준이 테이퍼링을 시사했다고 하죠. 물가 안정 목표치를 달성했다. 연내 테이퍼링 착수를 시사한다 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목이 좀 잠겼네요. 죄송합니다. 아, 미 연준? 응? 근데 미 연준이 뭐지? 연준? 이라고 하는데 잠깐 정의하면요. 어, 정의한 거 어디 갔어? 여기 있네. 예. 이거부터 얘기하시죠. 자, 연준은 Fed입니다. Fed. Federal Reserve System. 예, 저기 파월 의장이 의장이죠. 자, 미국의 중앙은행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공적인 기관은 아니에요. 그 밑에 에프오엠씨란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Fed니 에프오엠씨니 막 얘기가 나오잖아요, 뉴스에. 그럼 저것들은 뭐야 라고 하는데 간단하게 얘기하면 Fed란 연준이 있어요. 예, 연준이란 기관이 있습니다. 중앙은행 역할을 하고 있죠. 그 안에 committee라고 하면 위원회잖아요. 그러니까 금리 같은 걸 결정하는 위원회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버추얼한 조직인 거죠. 이렇게 구성됩니다. 다시. 자, 그래서 테이퍼링, 테이퍼링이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이게 뭐냐라고 하면 테이퍼링의 뜻은 뭔가 가늘게 하는 의미입니다. 테이퍼링. 그래서 양적 완화 기조의 경기 부양책의 강도를 서서히 낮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적 완화를 좀 덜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검색해 보면 약간 개념이 좀 좌주, 그 좌충우돌 하는데요. 양적 완화의 반대가 아닌 거죠. 생각해 보면 가늘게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양적 완화의 속도를 늦추는 겁니다. 양적 완화의 반대는 긴축이겠죠. 긴축. 그러니까 영어로 하면 검색해 보면 Quantitative Easing이 양적 완화입니다. 그 반대말은 Quantitative Tightening이죠. 예, 그러니까 테이퍼링이 완전 반대말은 아니다 라는 거고요. 그럼 뭐 그 중요하겠습니까? 내용을 보면 그 연준 의사록의 내용을 보면 뭐 중요한 거 표시했습니다. 뭐 자산 매입 속도를 줄이기, 뭐 물가 안정 목표치를 이미 달성, 뭐 다수의 참석자는 테이퍼링을 시작하는 것이 타당하다. 또 다른 참석자들은 내년 초에 시작하는 게 적절하다. 올해 내에 해야 된다. 몇 달 안에 해야 된다. 뭐 의견이 갈렸다는 거예요. 요약하면 올해 중에 테이퍼링 실시할 가능성이 있다. 많은 참석자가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죠. 몇 달 안에 해야 된다. 지금 팔월이니까 뭐 사 개월 남았습니다. 몇 달이면 뭐 올해 내에 하겠다는 거죠. 몇 달이 사실 뭐 몇 달이 열두 달이었다 뭐 이러면 진짜 또 뺨을 때려야겠죠.
물가는 충족으로 보인다. 지금 물가 상승세를 평균 물가를 이 퍼센트로 봤는데 물가 상승치는 이제 뭐 오 퍼센트 가고 막 그랬잖아요, 미국이. 그래서 충족한 걸로 보인다라는 의견이 나왔고, 고용은 아직 예, 좀 그렇다. 근데 이 고용은 좀 다른 얘기입니다. 지금 미국의 고용시장이 회복이 안 되고 있다고 하지만 미국은 자발적인 그 실업자들이 많아요. 지금 재난지원금을 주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기본소득을 주고 있죠. 결정은 구월 이후에 진행할 가능성이 있다. 테이퍼링에 대한 결정입니다. 그럼 시월, 십일월 정도가 되겠죠. 그 외에 뭐 주택 채권은 계속 매입하겠다. 뭐 코로나가 경제에 영향을 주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연준 의사록의 내용입니다. 아니, 그럼 테이퍼링 하면 폭락하냐 이거죠. 이게 제일 궁금한 거죠. 역사적으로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이거 데이터를 따로 다루겠습니다. 근데 한국 시장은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왜냐? 테이퍼링을 한다는 건 일단 돈을 서서히 푼다는 겁니다. 푸는 걸 줄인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안전자산의 선호가 늘어나겠죠. 안전자산의 선호가 늘어나면 반대로 위험자산에 대한 선호는 줄어드는 겁니다. 그러면 주식은 위험자산이죠. 채권은 안전자산이죠. 달러랑. 자, 주식 중에서도 이게 전부 다 똑같은 수치는 아니잖아요. 주식 중에서도 위험도가 다른 겁니다. 선진국, 미국이나 영국, 영국의 주식시장은 위험자산 중에서도 안전자산이겠죠. 그러면 주식시장 중에서도 신흥국은 위험자산 중에 위험자산인 겁니다. 그럼 한국은 신흥국이잖아요. 신흥국인데 뭐 중국과 일본에 비교하면 좀 그렇죠. 그러니까 한국은 엠에스시아이에서 위험자산에 속합니다. 그러니까 돈이 좀 급속도로 빠져나갈 수 있다. 최근에 외국인들의 급, 급격한 매도는 이 테이퍼링 시사하는 거에 대한 내용을 이미 알고 있었겠죠, 걔네는. 어찌됐든 기조가 바뀌었습니다. 기조가 바뀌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자금이 이탈하겠죠. 왜냐하면 이런 기조가 바뀌었으니까 이거에 반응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사람들이 빠질 거다. 그게 최근에 움직임인 거죠. 그래서 내일까지는 잔여 파동이 있을 거다 라고 생각됩니다. 일단 관망이죠. 그러니까. 자, 투자의 기준봉 다시 말씀드립니다. 제가 케이스 일, 이 아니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보기 좋게 전저점을 깨고 내려갔죠. 그러면 이제 케이스 일, 이의 그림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지금 밑꼬리가 거의 없죠. 자, 이제는 요 음봉 두 개가 발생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양봉이긴 하지만 내일 시초가 하락 후에 밑꼬리, 밑꼬리를 형성하고 올라올 것이라고 좀 보여집니다. 일단은 그렇게 보여요. 케이스 일 번이 될 가능성이 높다 정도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현재. 기술적 반등 구간이었죠. 제가 기술적 반등이라고 했잖아요, 어제. 자, 저점 형성 이후에 거래량을 동반해야 됩니다. 지금 거래량이 안 터졌어요. 보면 거래량이 아직 안 터졌습니다.
내일이 단기 저점으로 전 판단, 단기 저점으로 판단됩니다. 바닥 매수세가 유입될 것 같아요. 이제 기술적 분석 좋아하는 애들은 이 과매수 구간에서 들어오는 편이죠. 크래프톤을 매도했습니다. 예. 단기 트레이딩 하려고 했는데 꽤 오래 가지고 있었죠. 제가 이거를 분할 매수법을 알려달라고 하시는데요. 어, 내일 제가 영상 제목은 떨어지는 칼날을 잡아도 된다입니다. <laughs> 예. 자, 이게 어떤 얘기를 할 거냐 하면 이런 거죠. 예. 떨어지는 칼날을 잡았죠. 예. 근데 여기서 다른 게 있죠. 몰빵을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몰빵을 하면 안 되고 분할 매수를 해야 된다. 한 번, 두 번, 세 번 매수했죠. 예. 그리고 상승을 제가 여기 매수한 가격대 여기입니다. 자, 여기를 뚫고 지지하고, 자, 올라가서 오늘 거의 뭐 누구인가, 어? 최고점 매도를 했죠. 예, 크래프톤은 전략 매도 처리했습니다. 반반 팔았어요. 단기 트레이딩으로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올랐습니다. 제가 목표로 했던 가격은 오십만 원인데 오십만 원은 못 갈 것 같더라고요. 오늘 추세로 보니까. 그래서 매도 처리했습니다. 이 사실 뭐 정말 안전한 아이피오주라서 비중을 좀 태웠죠. 그리고 인버스 오버나이트에 들어갔습니다. 예, 돌파 매매로 들어갔죠. 예, 돌파했고 지금 수익권입니다. 예, 내일, 어, 시초가에, 시초가를 보고 그 밑꼬리 형성하는 걸 보고 팔 예정입니다. 경계를 극대화해야 되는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지금 인버스를 처음으로 매수했고요. 최근에. 자, 지금 현재 글로벌 주식시장은 이렇습니다. 나스닥이 반등하고 있죠. 이것도 기술적 반등으로 보여집니다. 미국은, 미국도 당분간은 안 좋을 거예요. 단기간으로, 단기간으로. 근데 역사적으로 봤을 때 테이퍼링 한다고 해서 막 폭락하진 않았습니다. 근데 그 기간이 한 달, 두 달 정도는 힘들었다 정도는 있습니다. 데이터로. 그거를 정확히 좀 히스토리를 남겨볼게요. 제가 이걸 다룬 적은 없어요. 그래서 한번 데이터화 시켜보겠습니다. 보시면 뭐 바이오 중심으로 빠지고 있죠. 한국 엠에스시아이 펀드 지수는 빠지고 있는 걸 보니 내일 시초가가 별로 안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원달러 환율이 굉장히 폭등하고 있습니다. 천백칠십 원이에요. 천백십 원, 이십 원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은데 지금 그렇죠. 예, 유가도 지금 폭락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뭐 또 이란의 뭐, 음? 그, 그 우라늄이 무기 수준으로 올라왔다고 해서 이제 뭐 공급이 줄어드니까 올라갈 거다라는 의견이 있더니 또 그렇진 않죠. 기술적 반등이다. 무조건 기술적 반등이다. 올라가는 건. 올라가는 거에 이유를 붙이고 있을 뿐입니다. 이론은 그래요. 이론이 그렇기 때문에 알고 있으면 도움되지만 실전에 쓸모없는 이론이 되게 많습니다. 그게 뭐 연준의 뭐, 아, 연준이 아니고 Fed 모형 이런 거죠. 자, 구리도 떨어지고 지금 뭐, 예, 만약에 테이퍼링이 지속된다고 하면 원자재가 올라가기 힘들겠죠. 근데 안전자산인 금이 안 올라가요. 예, 그러니까 약간 이런 게 설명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게 구닥다리 Fed 모형이란 거예요. 지금 십 년물과 삼 개월물 국채에 대한 매수가 이어지고 있죠. 저 하락하고 있다는 건 매수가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로 말씀해 주세요. 자, 오늘은 제가 좀 늦게 퇴근해서 그래도 좀 빨리 하려고 했는데 이것도 오래 걸리네요. 예. 지금 테이퍼링에 대한 시사가 나왔기 때문에 사실 테이퍼링 하겠다는 얘기는 안 나올 겁니다. 예, 말씀대로 안 나올 거고, 지금 테이퍼링 하니 많이 이제 투닥투닥 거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견이 갈리고 있다. 사실 금리 인상 인하도 매파와 비둘기파가 나뉩니다. 그 사람이 맞냐 적냐 문제인데, 이번에 테이퍼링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단기간 테이퍼링은 아닙니다. 몇 달 안에 테이퍼링을 시작해야 된다는 의견을 내는 사람들이 많았다는 겁니다. 그런 상황이고, 주식시장이 좀 많이 흔들릴 수 있으니까 멘탈 잡으시고 잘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